All New 카니발 하이리무진 십팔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 엔진 사운드, 예, 이렇게 좋습니다. 이 점 이 디젤이고요. 자, 여섯 명까지 승차하시면 버스 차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예. 자, 외관도 깨끗하지만 실내도 보시는 그대로 깨끗하고요. 자, 엔진 미션 상태는 뭐 최상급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자, 티비, 아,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화려한 조명, 그 다음에 곳곳에 커튼으로, 자, 프라이빗하게 실내에서 또 이렇게 편안하게 쉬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 트렁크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뒷유리까지 커튼으로 마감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바닥에 이게, 이걸 보시고 이게 왜 구인승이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두 분, 두 분, 두 분 바닥에 삼 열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바닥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타실 때는 꺼내시면 됩니다. 자, 아주 깨끗하죠. 예, 요런 거를 보고 꿀 매물이라고 부릅니다. 아주 뭐 최상급 자부하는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만 킬로 주행한 차량도 있어요. 만 킬로 주행한 차가 삼천만 원도 안 하는 차도 있어요. 하이리무진. 예, 검정색 차량이고요. 한 달 전에 제가 삼천만 원 초반대로 올려놨는데, 어, 금액을 살짝, 어, 할인해서 판매해 드릴 계획이니까 오셔서 그 검정색도 보시고 요 흰색도 보시고, 그리고 요 차 촬영 마치고 십일 인승 차량도 제가 촬영할 예정이니까 오셔서 십일 인승, 구 인승, 칠 인승, 어, 하이리무진, 어, 일반 리무진, 아, 일반 카니발까지, 아, 용도에 맞게, 어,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함께 보실 차량 All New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 인승 노블레스, 어, 디젤 차량입니다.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실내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어, 십팔 년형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라든지 불량이라든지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어, 신차 금액은 뭐 오천만 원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나 절반 금액에 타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옆쪽 모습입니다. 자, 하이리무진은 천정이 이렇게 높게 뚫려 있기 때문에, 어, 실내 탑승을 하시면 굉장히 개방감도 좋고요. 쾌적한 실내 공간을, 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뭐 연예인분들이나 티비 많이 나오시는 <laughs> 그런 분들도 지금, 어, 이 차를 많이 애용을 하고 계시죠. 자, 누구라고 또 <laughs> 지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또 악플이 달리기 때문에. 자, 그리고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흰색도 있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검정색도 있고요. 어, 한, 한 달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만 킬로 주행한 차량도 있어요. 검정색. 만 킬로 주행한 차량도 삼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타실 수가 있고요. 어, 요 차는, 어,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자, 판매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아주 뭐 반짝반짝 빛나고요. 어, 카니발은 뭐 대한민국에 있는 아빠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차량이죠. 앞쪽에 전방 카메라 있고요. 자, 기아자동차 마크 있고요. 디테일이 정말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라든지 범퍼라든지 이런 크롬 라인이라든지, 자, 크롬 휠, 휠이라든지, 어, 아래쪽, 어, 사이드 댐, 아, 이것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아, 위쪽으로, 자, 루프 쪽 모습이고요. 자, 오토 슬라이딩도 다 들어가 있고, 이따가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도 아주 깨끗하죠. 자, 요런 차를 보고 꿀 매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뒤쪽에도 에어댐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자, 카니발 마크, 자, 하이리무진. 예, 요즘 연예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가 하이리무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이따가 실내를 보시면은 더욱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당근카에 오셔서 시승도 가능하고요. 예, 구경도 한번 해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뒷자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베이지 시트로 굉장히 예쁘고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뭐 연예인들 뿐만이 아니라, 어, 정치계, 예, 야당 대표님께서도 애용하시는 차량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자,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커튼으로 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주 뭐 굉장히 좋죠. 그리고 아, 한번 닫아볼까요? 여기를. 자, 이렇게 닫고, 어, 지금 삼 열 시트에 앉아 있고요. 어, 바닥에, 여기 트렁크 바닥에 사 열 시트가 있어요. 예, 구인승 모델입니다. 그래서 삼 열에 타시는 분도 여기 컵홀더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뭐 무릎 공간도 괜찮습니다. 근데 뭐 여긴 거의 사용한 적이 없기 때문에 뭐 비닐도 그대로 있고요. 자, 위쪽으로 티비, 모니터, 뭐 유튜브 이런 것도 다 보실 수가 있, 있고요. 자, 위쪽으로 화려한 조명. 천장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합니다. 답답하지가 않고요. 예, 그래서 장거리 운행하실 때, 장거리로 이동하실 때, 그리고 여러 인원이 움직이실 때 최고입니다. 최고. 예, 최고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 한 둘이나 셋 정도, 혹은 또 부모님을 또 모시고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아주 뭐 카니발에 대한 그 동경심, 아주 뭐 드림카죠, 드림카. 예.
아주 뭐 좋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것들은 이쪽에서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이어 시트로 한번 왔고요. 예, 여기 리모컨이 있네요. 리모컨으로 티비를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예, 자, 이쪽에 시원한 음료도 드실 수가 있고요. 요거 버튼을 누르시면 따뜻한 음료를 드실 수가 있고, 아래쪽 뭐 유에스비 단자, 열선 시트 단자, 이백이십 볼트 단자 다 있어요. 수납 공간까지. 예, walk-in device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 보시면은 뭐 요 비닐까지 그대로 있어요. 뒷자리는 거의 많이 안 탔던 걸로 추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열면은 또 반대쪽으로 또 이렇게 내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다들, 닫으실 때는 이렇게 한번 툭 터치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도 뒤쪽에도 썬팅 아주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전동접이, 아, 그 다음에 후측방 경고 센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도어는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베이지 톤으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자, 우드 그레인, 자, 스위치 버튼, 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제이비엘 사운드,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깨끗하죠. 자, 좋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죠. 후측방, 차선 이탈, 이백이십, 브이디씨 오프 버튼, 주유 버튼, 요건 뭐 비닐도 그대로 있고요. 자, 주행거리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아, 예, 좀 끌게요. 이쪽에 아, smart cruise control 있어요. 아주 편안합니다. 자, 핸즈프리 볼륨 버튼, 그 다음에 핸들 가죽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그 다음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예. 차가 크기 때문에 이런 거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아주 뭐 주차하는 도움이 많이 되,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중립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핸들은 무겁습니다. 예, 핸들은 무겁, 무겁습니다. 예, 잡소리 나는 건 전혀 없고요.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카니발도 저희가 판매를 많이 했어요. 뭐 크게 뭐 고질병이라든지 뭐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어, 국민들이 다 좋아하죠, 웬만하면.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에어컨 시원하고요. 예. 그 다음에 변속기, 양쪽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에코 버튼 등등 있고요. 이쪽에도 시원한 음료와 따뜻한 음료를 이쪽에서 마음껏 편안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 자, 키는 이쪽에 있고요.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이 꽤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리고 옆쪽에 walk-in device, 네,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편안하게 손쉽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옆쪽에 도어 캐치라든지 이런 것들 아주 굉장히 뭐 고급스럽죠. 예, 그리고 수납 공간이 곳곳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위아래로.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도 있고요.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한 모습, A pillar 쪽, 앞유리 쪽, 여기 뭐 비닐 요런, 요런 것도 <laughs> 그냥 있네요. 아, 그리고 이쪽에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자, 예, 버튼 하나로 이렇게, 또 요걸 누르시면, 자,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도어죠. 다시 닫을 때도 여기서 누르시면 닫히고 있죠. 자, 요걸 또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손쉽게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당근카에 오시기 바랍니다. 그 만 킬로대 차량도 지금 삼천만 원이 안 되는 차가 있어요. All New 카니발. 아, 그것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십일 인승, 어, 프레스티지 차량도 제가 요 영상, 어, 촬영 마치고 또 찍을 거예요. 검정색인데 그거 천오백만 원대 차량인데 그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셔서 마음껏 보시고 시승해 보시고 좋은 차량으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